안녕하세요. 오사카 특사 콘상입니다. 오늘은 아스카 시대를 대표하는 쇼토쿠 태자가 고구려 스님을 기리기 위해 세웠다고 하는 사이쿄지를 찾아왔습니다. 동시에 일본 역사에서 가장 미스테리한 남자 덕분에 더욱 유명세를 떨치게 된 곳이기도 하겠습니다. 사이쿄지로 가는 길에 전교대사 사이초 스님의 생가터가 있다고 해서 먼저 들러보았습니다. 큰 스님의 생가답게 지금은 쇼겐지라는 절이 되어 있었는데요. 한편으론 스님의 명성에 비해 아담한 모습이 오히려 인상적이기도 했습니다.
일본 천태종의 개조인 사이초 스님 또한 도래인 씨족 출신입니다. 에이산 대사전에 의하면 사이초의 아버지는 미츠노비토 모모에입니다. 시가 땅의 아야씨 중 하나가 그 미츠노비토 가문이었다고 봅니다.
오미 지방에서는 백제인 오토모 가문이 번성했습니다. 아야씨는 백제인이 틀림이 없습니다. 예전에 제가 올린 엔야쿠지 영상에서도 사이초 스님을 신라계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제 와서 이렇게 백제계라는 이야기를 들으니 혼란스럽긴 하네요. 그런데 또 사찰 측 등에서는 후한 효헌제의 후손으로서 일본에 귀화한 미츠노비토 일족이다 라며 중국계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불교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도 중국계 도래인 호족의 후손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적어도 중국 출신은 아니지 않을까 싶네요. 쇼토쿠 태자가 스승이었던 고구려의 승려 혜자 스님이 그리워서 세웠다고 하는 사이쿄지에 왔습니다. 소가노 우마코가 발원했던 열도 최초의 사찰 아스카데라를 지을 때도 혜자 스님의 의견에 따라 고구려식으로 짓도록 태자가 나설 정도로 서로 각별한 사이였는데요. 호류지 등의 사찰을 맡으시며 태자의 스승이 되어주었던 분이 다름 아닌 고구려인이었다는 것은 들을 때마다 신기하네요.
불법 공부에 대한 태자의 열의와 함께 뛰어난 정치 감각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되는데요. 태이비의 난을 통해 모노노베씨를 제거했다고는 하나 유력한 가야 혹은 신라계 가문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으며 같은 백제계인 소가씨는 외척까지 되어가며 권력을 휘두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견제하기 위한 방편으로 고구려 승려를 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595년에 일본으로 건너가 태자의 스승이 되었던 혜자 스님은 20년을 열도에 머물며 태자와 함께했다고 하니 그 둘 사이가 얼마나 각별했을지, 또한 스승의 귀국 결정에 태자가 얼마나 속상해했을지도 쉽게 짐작이 가는데요. 그 후 태자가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자 그 소식에 슬퍼하던 혜자 스님은 정토에서 만나자는 약속과 함께 이듬해 같은 날에 입적하셨다고 합니다. 이러한 애틋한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이니 충분히 스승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아 절을 세울 법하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자가 발원한 7개의 절에 속하지 않는다는 것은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어 보이긴 하죠. 그 7개의 절들 중에서 가장 늦게 완성된 호키지라는 곳은 태자가 죽은 지 십수년이나 지난 638년에서야 완성되었다고 하는데 태자의 유언에 따라 그의 아들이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사이쿄지의 창건에 있어서 쇼토쿠 태자가 거론되고 있습니다만 결국 이곳이 정말로 태자가 고구려 승려 혜자 스님을 못 잊어 지은 곳인지 아닌지는 명확치 않은 것 같습니다. 사이쿄지 홈페이지에서조차 몇 년에 창건되었는지 확실하게 밝히지 못하고 있는데요.
쇼토쿠 태자가 은사인 고구려의 혜자, 혜총을 위해 창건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후 오랫동안 폐허로 있다가 료겐 스님에 의해 부흥했습니다.
하고만 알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료겐 스님에 의해 부흥했다고 하는 이곳은 그 이후 평범한 곳이었던지 별 이야기는 없는데요. 한참 시간이 지난 전국시대 초반, 한 인물에 의해 갑자기 유명세를 떨치기 시작하게 되죠. 그 인물은 바로 오다 노부나가의 최측근으로 히에이산의 엔야쿠지를 공략할 당시 선봉을 맡았던 아케치 미츠히데입니다. 그는 엔야쿠지 공략 후 이 일대를 하사받아 관리하게 되었는데요. 스카모토 성을 짓고 이곳 사이쿄지를 후원, 부흥시켰다고 합니다. 어쩌면 그때 그대로만 흘러왔다면 미츠히데나 사이쿄지나 이렇게까지 유명해지지 않을 수도 있었겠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후 아케치 미츠히데가 혼노지의 변을 통해 일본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배신의 아이콘으로 등극하게 되면서 이곳 사이쿄지는 그와 그의 일족이 모셔져 있는 절로 덩달아 유명세를 떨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도 정원과 미츠히데 이야기만 나오며 경내의 안내문에도 태자에 대한 언급이 잠깐 나올 뿐 정확한 연도나 자세한 사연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는 걸 보면 쇼토쿠 태자에 대한 이야기는 엔야쿠지나 온조지 등 주위에 있는 큰 사찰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떨어지는 것을 만회하고자 후대에 와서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 하는 억측도 부려보게 되네요. 쇼토쿠 태자와 고구려 승려 혜자 스님의 이야기를 찾아왔다가 엉뚱하게도 아케치 미츠히데를 만나고 가게 되었는데요. 혼노지의 변으로 그렇게 욕을 먹은 아케치 미츠히데였건만 지금은 그 이름을 듣고 사람들이 찾아오니 이런 게 아이러니인가 싶습니다. 찾아오는 이들이 단순한 호기심에서인지 혹은 교훈을 생각하며 오는 것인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에게는 단순히 죽은 정도가 아닌 나라를 팔고 배신할 정도로 걸출한 박제순, 이지용, 이근택, 이완용, 권중현의 을사오적과 이완용, 송병준, 이병무, 고영희, 조중응, 이재곤, 임선준의 정미칠적이 그 보무도 당당하게 있기 때문에 누구나 볼 수 있는 곳에 세워두고 영원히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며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